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햇님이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지은이가 구매해준 대량양도 소개를 해볼 거예요. 지금 대량양도 주문이 계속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구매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대량양도뿐만 아니라 개별이랑 랜덤박스 이런 것도 지금 두 배로 푸짐하게 드리고 있으니까요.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밑에 설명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선 요렇게 이번에도 제가 쓴 영수증과 밑에 간단한 쪽지가 들어있고요. 이렇게 쿠폰 3장과 저의 명함 하나 같이 들어갑니다. 어떤 물품들 구매하셨는지 보여드릴게요. 이번에는 짜자잔 <laughs> 이렇게 리본 두부를 계속 영상으로 찍다 보니까 이 아이 보고 제가 두부라고 말해버렸네요. <laughs> 요거는 리본 모찌인데요. 리본 모찌를 이렇게 개별 포장으로 원해서 개별까지 이렇게 완료를 해준 상태고요. 요거 총 500장 들어갑니다. 계속 계속 나오죠. 장수는 제 거랑 똑같이 그렇게 포장을 해준 상태입니다. 이렇게 계속 들어가고요. 아직도 더 있어요. 우리 모찌모찌, 귀요미한 모찌들이 끊임없이 들어가죠. 이렇게 요거 제가 뽁뽁이에 또 예쁘게 포장해가지고 보내드릴 예정입니다. 요거까지 해서 요렇게 들어가지고요. 지금 이제 간식이 다 떨어져가지고 이번부터는 아마 간식은 못 넣어드릴 것 같아요. <laughs> 간식이 다시 생긴다면은 제가 또 맛있게 재미있게 또 이렇게 꾸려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요 아이들도 구매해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 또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안녕!